오늘은 속초 놀러가는 길에 잠깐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간식 먹고 있습니다. 뜨거워. 이따 먹어. 핫도그도 먹고 감자도 먹고. 소율이는 뭐야? 소세지. 기침을 콧물이 자꾸 나가가지고. <coughs> 소율 엄마는 핫도그.
장애인 화장실이 사실은 법적으로 장애인만 쓰라고 만든 건 아니거든.
아, 들어가서 쓸 수 있다.
응, 들어가서 쓸 수 있어.
나 써.
응, 나는 N 장애인 화장실이라고 돼 있는 거야. 애기 변기가 있더라고. 근데 줄 서 있는데 거기 갖다 써.
써도 돼. 근데 난 지금 알아가지고 눈치 보면서 썼지. 넓으니까.
나는 알고 있었어. 근데 이제 인식은 사람들이 장애인 건데 왜 써?
아, 몰라.
뭐 이러는데 알지. 장애인 것도.
장애인 화장실 써도 된다고 합니다. 일반 사람도. 사람 많을 땐 빨리빨리 쓰고 나와야지. 아무 데나 가.
장애인이 있으면 양보를
보통 쓰는 사람이 없지. 항상 비어있지 뭐. 근데 너 그거 엄마나 아빠가 좀 먹어줘야겠다. 소리 다 먹을 수 있겠다.
소린 다 먹어.
아, 우리 소율이 눈곱 달고 배고파가지고. 아직 휴가라 주말에 강원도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몇 시지? 지금 거의 12시인데 휴게소 와서 처음 먹습니다.
소금 설탕 같이 잘 털어내고 찍어.
저 이제 이렇게 먹고 바로 이제 속초에 있는 중앙시장으로 갈 겁니다. 무슨 해변이죠?
는 운전을 하고 있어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 출발했는데 8시인가?
8.
출발했는데 지금 <laughs> 가고 있어요. 여기저기 안녕. 들은 이렇게 침대처럼 해갖고 쿨쿨 자면서 왔어요.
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집에서 8시에 출발했는데 그 6시간? 6시간 걸렸네요. 휴게소도 들리고 막혀가지고 여기 속초까지 6시간 걸렸습니다.
여기서 자, 내려 이제.
<clears throat> 애들은 이제 옷 벗고 뒤에서 <clears throat> 자다가
아니, 우리 자는데요.
<laughs>
내려봐요.
이제 옷 입고 숙소로 올라갑니다.
언니.
오늘 묵을 숙소 올라갑니다. 3시 입실인데 2시 10분이네요. 좀 일찍 와가지고 비밀번호만 치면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응?
아, 어? 취소.
여기가 집인가 봐, 우리.
가보자. 가봐서 청소하고 있으면 뭐 밖에 좀 있다가 들어가면 되지.
시원하. 응?
청소는 다 끝났을 시간이지 뭐 이 정도면.
들어가면 되겠지?
응.
가보자.
가보자.
608호.
608호.
여기가 우리 집인가?
와, 저쪽
나 눈 감고 들어갈래.
드디어.
나도. 거기 누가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 여기야. 나 누구야?
인터뷰 중이야?
어디가 있어? 너 먼저 들어가.
608호에 묵어요.
오, 좋은데?
608호.
물건이 없어. 물건은 우리가 있지.
네.
이렇게 더.
오, 아늑. 아늑해.
오호호.
봐봐.
저희가 하루 묵을 숙소예요.
오, 후지 있다.
아늑합니다.
후지.
네, 휴지도 있고.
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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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원룸인데.
오, 오, 이거 봐.
이렇게
짜라란짠.
내가 열어봤어.
작은 책상도 있고.
오, 바다가 보여. 저쪽.
바다 보여?
응.
어, 진짜?
그러네.
부산이랑 약간 view가 비슷하지 않아?
약간 그때도 이쪽이었는데?
그래. 이쪽에 조그맣게 바다 보였잖아.
언니.
앞에 이런 건물 있고.
응.
언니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에어컨을 좀 켜서 안 됩니까?
켜. 응.
나 똥이 많이 됐어 이거.
왜?
여기에는 부엌도 있고. 뭐야 이거? 전자레인지도 있고.
우리 집이 더 넓어.
밥솥도 있고.
세탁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엄마 세탁기도 있어. 엄마 여기.
화장실도 있고.
뭐야?
오, 샤워실도 있네요.
여기 모기 이거 있는데?
어, 그래? 있네, 모기야.
모기가 괜히 갖고 왔네.
베개, 여보 베개 괜찮겠어요?
남자? 베고 자야지 뭐.
두 개 베고 자.
엄마.
하나, 아니야, 아니야.
왜?
뭘?
나 만져보고 싶어.
켰냐? 켜졌냐?
여기 열어보고.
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고 싶어.
<laughs>
그건 아저씨들 청소하.
청소하시는 건가 봐.
이거 뭐야? 오, 여기 냉장고야.
이게 냉장고야?
어.
먹을 거가.
이게 냉장고였어?
냉동실. <laughs> 냉동실.
전혀 모르겠는데?
얼음 있다.
붙였구나, 이렇게.
그러네. 이렇게 나오나 봐. 빌트인처럼 하라고. 그래.
엄마, 먹.
어서 네가 잘만 봤더니 먹게.
아니. 거울.
이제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좀 쉬다가
더워. 후지.
더워.
해변에 갈 생각입니다.
응? 토끼가 뭐 계속 나와. 나 이거 있다.
옷도 다 갈아입고 이제 소율이는 뭐야? 복숭아.
복숭아는 사과.
라율이는 우주. 사과야? 복숭아야.
응.
사과.
사과.
라율이는 우주. 소율 엄마는
우주. 시커모랑.
시감노랑.
팬티 벗고 입었냐?
어.
잘했어.
센스지. 저도 옷 갈아입고 이제 해수욕장 갈 겁니다.
옷 그러고 보니까 갈아입었구나.
뭐야? 이름 뭐라고?
아까 엉덩이.
속초해수욕장?
속초해수욕장.
아, 속초해수욕장이라고?
언니, 우리가 돌고 있어요. 엉덩이 방지 스케이트. 엉덩이 방지 스케이트.
10원만
응.
엉덩이 방지 스케이트.
그러면 운전을 해야 돼.
엉덩이 방지 스케이트.
바깥 view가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이렇게요.
여기
엉덩이 방지 수영장. 엉덩이 방지.
교회도 있고 바다도 보이네요.
너
와, 이거 엄청 오래된 집도 있네.
해보게. 엉덩이. 언니도 그만 줄게. 아빠 여기에 뭐 있어?
응? 여기? 여기 뭐였지? 여기 굳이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잠겨져 있네. 주인 아저씨만 볼 수 있나 봐. 좀만 쉬었다가 6시간 동안 운전해가지고 <laughs>
여기는 고장났나? 언니 여기도 있는데?
힘드니까 좀만 쉬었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자.
아니야, 좀만 쉬었다가 나간다고.
아, 좀만 기다려. 아빠 운전했잖아.
인터빌 608호에 묵습니다. 옷도 갈아입고 이제 해수욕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애들이 설레. 애들이 지금 들떠가지고
방탈출, 방탈출.
들떴어.
소율이요.
엄청 들뜬 소율이, 콧물 찔찔이.
11주년 있어.
네.
둘째는 꼬쟁이, 둘째는 찡찡이. 소율이 엄마는 오늘 뭐해요?
완전 춤.
완전 춤모드? 다시.
아, 싫어.
안주마주.
오, 소율이 신났네. 가자. 아, 주차 겨우 했습니다.
엄마 손잡아요.
아, 예. 엄마 손잡아.
어서 와요.
주차 겨우 하고. 안 돼, 안 돼. 지금 건너가면 안 돼.
엄마 손잡아요. 나 소율이.
여기 차 없을 때 가야 돼. 가자. 차 나, 가자, 가자.
일로 와. 오도도도도도도.
응.
도로를 건널 땐 항상 엄마 손 맞았나요? 알았어요?
야, 주말인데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아니, 차들이 <laughs> 엄청 많아가지고.
여기 단속하는구나, 여기는. 이쪽은. 여기 카메라 있잖아, 지금. 해수욕장 왔습니다. 주차 잘하고. 속초 해변에 왔습니다. 드디어. 아, 여기서 애들 튜브 바람도 넣는 데가 있네요. 튜브 바람 좀 넣고 발도 씻는데. 발도 씻고.
정말 차가워.
아, 물이 엄청 시원합니다. 물이 엄청 시원해요. 사람도 많고. 모래놀이 재밌어?
애를 찾을 생각 안 하고 찍을 생각부터 한다면서 이제 사람이
라루 맛있냐?
뭘?
아, 물?
물 없어. 물 다 먹었어. 우리 라율이가 저기 멀리 잊어버릴 뻔해 해가지고 라율이 찾고. 야, 그 조금만 발로 어디 쫑알쫑알 갔어?
저기 있어, 진짜.
어?
아니, 적당히 가면 있을 줄 알고 가는데 없는 거야, 계속.
저기까지 갔어? 저기가 왜 갔어? 뭐 찾으러 갔어? 뭐 찾으러 갔어? 봐봐, 여기 얘기 카메라에. 뭐 찾으러 갔어?
뭐 찾으러 갔어? 거기 왜, 엄마!
엄마.
엄마 바로 밑에 있는데 뭐 거기까지 갔어?
엄마한테 가자 얘기해야지. 혼자 가면 어떡해.
진짜 보육원 가고 싶냐?
새 엄마 찾으러 갔어?
엄마.
이제 한 3, 40분 정도 남았습니다. 5시 반까지 여기 해수욕장을 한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는 해수욕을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좀만 더 하다가 들어가. 일단 껴. 응. 자, 껴. 옳지. 들어가자. 라율아, 아빠 봐봐. 라율아. 아, 눈부셔?
역시 강원도라 물이 깨끗하고 아주 시원합니다. 2시간 정도 있었는데 시간도 금방 가고 지금까지 먹은 게 감자밖에 없어가지고 이따가 중앙시장에 가서 맛있는 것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소율아, 라율아.
우와, 신기해. 나 이거 처음 해봐.
금방 한다.
내가?
소율이 찌찌 만들었어?
라이라, 언니 찌찌 생겼어.
<laughs>
뻥뻥뻥.
쏟아진다.
부서진다, 가만히 있어. 사진 찍어야지.
왜? 맞아.
아이리도 해줄까?
들어가고 싶어. 나방도?
아, 얼굴 치워봐, 그거. 아, 없어졌잖아.
야?
봐봐.
그러다.
잘한다.
어때? 숨기지 마봐.
인어공주가 됐습니다. 소율이 인어공주 됐어.
무너뜨려봐. 사진 찍어줘. 영상 찍고 있어?
야, 금방 한다.
다리 야, 할 것도 없다.
라율 소율이 자는 거 아니야?
어? 아들. 네. 미안해. 고개 들어봐. 고개 들어. 모래. 어때? 좀 된 거 같아? 어. 됐어, 그만? 봐, 엄마도 하잖아.
울어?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이 선물밖에 없어.
해야 돼. 다리 안 됐다, 다리.
다리? 그래. 발 헹궈. 더워, 더워. 더워.
어? 어.
더워, 더워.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발을 올려. 발을 올려. 나도 그만하게 괜찮아. 다리, 신발. 엄마가 뭐래?
신발도 털어, 신발. 아. 애들 다 있어? 소율이, 라율이.
아이라, 일로 와. 아이라, 폼을 뽑아, 폼을 뽑아. 아, 신. 신. 앞에, 앞에. 아, 이쪽, 이쪽. 미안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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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발 헹궈졌어? 됐지? 애들 수건 좀. 여보해, 여보. 왜? 그냥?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드디어. 지금 첫 끼입니다. 첫 끼.
여행인데 너무 힘들다.
12시에 감자, 알감자 휴게소에서 준 거, 파는 거 먹고 지금 6시 50분인데 저녁. 지금 설렁탕 먹으러 왔습니다.
얼른
해수욕장에서 물놀이하고
귀여워.
애들이 피곤하다고.
요즘 <laughs> 귀여워.
뭐라고?
걸어가.
다시 얘기해봐.
걸어가는 걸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잠깐 쉬고 이제 또 폭죽놀이 하러 갑니다.
1층 맞지?
해변으로 아주
엄마, 차 걸어가자.
죽을 맛입니다.
이따 엄마 할게.
엄마, 걸어가자.
응? 아, 걸어갈 수가 없어요. 멀어요. 폭풍 좀. 아, 이상한 때 좀 부리지 마.
나봐.
소율이 머리 이쁘네.
조개 껍질 있다.
이따 털어, 이따. 이따 또 털면 돼.
두 개 같이 할까?
예, 이제 불꽃놀이 준비 중이에요.
세트?
그 뭔데? 그럼 어떤 건지 알려줘야지.
함박꽃 분수.
아,
함박꽃 불꽃.
세워놓고 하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세워놓고 불 붙이는 것 같아. 그래, 해보자.
절대 손에 들고 사용하지 마세요.
오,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오.
오. 자, 이제 집에 가자.
야, 금방 끝난다, 이거.
집에 가자. 오.
예뻐요.
화력 조그만 게 세네. 왜 이렇게 금방 끝나, 이거? 자, 나도. <laughs> 원래 이렇게. 나이라 이거 봐. 어디 갔니?
봐봐. 라유도 한번 집어줘.
자, 들어봐.
어디로?
왜? 괜찮아. 안 뜨거워.
예쁘다.
와, 저기도 터진다.
하트 모양 그려봐, 이렇게 하트 모양. 하트 모양, 동그라미.
바쁘게 그리고 있어.
하트 모양도 그리고 세모, 별.
별, 이거, 별,
뭐야, 나온다.
소율이 이름도 써봐. 소율이 이름 써봐.
소유.
하트.
꺼져.
꺼졌어?
엄청 많아, 이거. 아, 밟지 마세요.
가지? 찍어줄게.
아, 예쁘네.
아빠 봐봐. 라율아. 아빠 봐봐.
나온다, 이거 뭐가.
많이 찍었다. 하트, 라율이 이름 써봐.
여기 봐봐, 아빠. 오,
봐봐.
오, 소리 좋다.
오, 여기 놓으세요.
다 버렸어.
또 있어.
이거 저기.
엄마 줘. 오.
엄마 잊어버리고 싶대, 여보.
아니, 엄마.
소원이. 오, 오, 오. 이야, 이야.
엄마가.
오, 잘한다.
엄마, 나 엄마 소원 빌어주게 할 거야.
마지막 불꽃입니다. <coughs>
응?
요, 요, 끝났다. <laughs>
탕 터지는 거.
폭죽 다 썼어요. 뭐야, 남았어? 끝. 뭐야. 마지막 라스트.
이거 맞지? 맞아.
여기가
오래 한다.
언제까지?
재미없어.
와, 어휴, 또 이제 뭐야, 언제까지? 되게 오래.
이제
자면서 먹을 거야.
폭죽놀이도 다 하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이불도 깔고 이제 자려고 준비 중입니다.
나 이거 볼래. 수초다는 거야.
수일 엄마는 오늘 하루 종일 힘들었는지 맥주 먹어요, 혼자.
깜짝.
아사히 맛있어. <laughs> 안 돼. 지금 일본이 오염수를 내보내서 그게 여론이 좋지 않은데.
광고 아니야? 애들 앞에서 음주하시면 안 됩니다요.
아, 좋네. 이 개떡 같은 <laughs> 세상.
소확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나도 똑같이.
양치했는데 안 되지.
네, 엄마.
남겨줄게.
이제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다 정리하고 지금 시간이 10시인데 지금 어제 못 갔던 중앙시장을 가려고 합니다. 닭강정도 사 먹고 맛있는 거 간식도 사 먹고.
시장 갔다가 집에 갈 거야?
응, 시장 갔다가 집에 가지. 네, 이따 시장에서 또 찍도록 할게요. 드디어 속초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아줌마들이 내 애기를 괴롭히냐고 <laughs> 그랬어.
저 아저씨 앞에서 담배 피고 있어요.
어디?
아, 저 아저씨.
담배? 누가?
저 아저씨.
아,
아, 애들 있는데.
길에 횡단보도에서 담배를.
냄새 풀풀 풀리네.
엄마 새우튀김 먹고 있는
드디어 속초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뭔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를 겨우 했습니다. 10시 좀 넘었는데. 야, 씨. 응.
둘러볼까 일단?
응, 그래.
와, 김밥 맛있겠다.
응?
김밥.
김밥 먹을까?
김밥.
둘러보자. 여긴가 봐. 위치가 바뀐 것 같지 않아? 원래
여러 군데 여기는
만석장 닭강정 줄 서 있습니다.
이상 기다리셔야 돼요.
만석 닭강정 줄 서 있는데
20분 기다려야 돼, 20분.
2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답니다. 줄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유명하니까 그냥 보통맛 2만원짜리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줄이 이렇게 깁니다. 지금 11시인데 11시도 전이네. 닭강정 사고 새우튀김 <laughs> 먹으러 왔습니다. 닭강정 사고 닭강정이랑 새우튀김 사가지고. 왜 안 느껴?
가보면 안 돼?
어딜 가?
안 돼?
바닷가 가자고? 주차할 데도 없을걸?
그래?
야, 먹으려면은 한 3, 40분 이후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먹자 그냥. 가면 또 야, 돗자리 닭강정 사서 자리에 앉아서 먹습니다. 그냥 길거리에서. <coughs>
<laughs>
사이다도 먹고.
아, 힘들어. 덥다. 너무 더워. 찾아봐. 네가 노란 거 있으면 되지. 나만 부르지 말고 스스로 해결해봐요.
여기서 먹고. 어차피 여기서 뭐 20분 만에 뭐 끝나지 뭐. 거기까지 가면 배고파 뒤진다.
잠자리 잡느라 정신없네. 잠자리 한 마리 그렇게 멀리 안 가고 애들이랑 놀아준 느낌인데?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야야 이리 와봐라 야야 <laughs> 이런 느낌인데?
여기 안에서만 돌아다니는데? 멀리 안 가. 멀리 안 가.
자자자 자 해라 <laughs> 이런 거.
잡아봐라.
자 봐봐라 요거 띠라 <laughs> 이러면서 놀림 당하는 것 같은데 애들이?
<laughs> 김밥이랑 새우튀김, 닭강정 거의 다 먹었네요.
소일아
원래 바닷가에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찍으면
사진 찍은.
오, 진짜?
응.
응, 내가 방금.
이제 간식도 다 먹고 <coughs> 닭강정도 다 먹고, 예, 점심 잘 먹었습니다. 김밥이랑 새우튀김이랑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예, 여기 상가 옆에, 아니 바깥 옆에서 먹다가 들어와 보니까 상가 쪽으로 이렇게, 예, 디저트 파는 가게가 있어갖고 아이스크림 먹고 <coughs> 이제 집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애들은 지금 화장실 가가지고 <laughs> 예, 속초 여행 아주 재밌게 잘하고, 예, 다음에 또 여행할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